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화성 동탄 이신도시 제일풍경채 퍼스티어에 대한 분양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의 요청에 의해서 제일풍경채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일단은 썸네일에 선당 후검 마저 물음표를 이렇게 3개 달았습니다. 뭔가 좀 고민해 볼 내용이 있다는 얘기고요. 일단 제목을 보면 동탄 제일풍경채 퍼스티어 39평형 308세대. 일단 세대수가 좀 적습니다. 그리고 9평이 아니라 39평형으로 가져갔다. 이건 뭐 차별화 포인트 같아서 39평형 전략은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죠. 10년 동안 전매를 할 수 없다. 그리고 5년 동안 의무거주를 해야 된다. 전세가 안 된다는 얘기죠. 민주주의 국가에서 주거 이전의 자유를 침해하는 이런 과도한 규제가 적합한지 좀 의문스럽습니다. 일단 그 청약하신 분들은 모집 공고를 반드시 읽어보고 이런 어떤 그 독소 조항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청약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모집 공고를 보게 되면 사실 모집 공고를 본다는 게 공고의 그 빽빽한 그런 글씨들을 본다라는 게 상당히 마음 편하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독소 조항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모집 공고를 읽어보시고 청약하셔야 나중에 당황할 일이 줄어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모집 공고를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보면은 한 90% 이상이 모집 공고 안 읽어보고 청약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런 동탄 이신도시 같은 경우는 규제가 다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규제를 알고 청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중요 부분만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일단은 분양권 전매와 의무 거주 기간입니다. 분양권 전매를 특별공급, 일반 공급, 공이 10년 동안 전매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본 아파트는 주택법 시행령 제73조 수도권 공공택지 및 투기과열지구에 공급하는 화성 동탄 이신도시가 투기과열지구죠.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으로, 여기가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이제 분상제를 적용하는 지역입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날, 당첨자 발표일이 21년 12월 17일이니까 그 이후부터 10년 동안 전매가 금지된다.
또 중요한 것도 이제 의무 거주 기간이죠. 이 의무 거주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투기 과열지구 이상의 지역에서, 분상제 지역에서 받는 규제인데요. 거주 의무 기간이 역시 또 본 아파트 주택법 제57조의 제1항 주택법 시행령에 의해서 수도권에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으로서 해당 주택의 최초 입주 가능일, 아까는 이제 당첨자 발표일인데 지금은 이제 입주 가능일, 실제로 이제 완공이 돼서 입주한 날로부터 5년 동안 계속해서 중간 나왔다 들어왔다 하면 안 되고 계속해서 해당 주택에 거주해야 합니다. 뭐 바꿔 말하면 전세를 줄 수가 없다. 무조건 입주해서 5년 동안을 계속 거주해야 된다 라는 규정입니다. 사실 이런 그 규정은 뭐 광교 신도시라든가 뭐 과천 지정타라든가 뭐 강남이라든가 동탄역 그 앞에 분양했던 동탄역 디에트르 같은 경우가 이런 규제로 이제 분양을 했죠. 근데 그런 단지들은 대부분 그 안전마진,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대부분 최소한 뭐 8억 이상 단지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일풍경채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마진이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한 2억 정도, 지금 시세를 봤을 때 한 2억 5천 정도의 이제 안전마진이 확보되는 그런 단지인데, 그런 단지에 이렇게 과도한 규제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갈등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매 제한 기간이 10년이다. 그리고 의무 거주 기간이 5년이다. 10년이면 뭐 강산도 변한단 말이 있는데, 10년 동안 내가 내 집을 재산권 행사할 수가 없다. 정말 답답한 얘기죠. 그리고 5년 동안 거주 의무 기간을 채워야 된다. 5년 동안 다른 곳에 이주할 수가 없다. 전세 줄 수가 없다는 거죠. 전세 줄 수 없다는 얘기는 내가 입주할 때 고스란히 내가 잔금을 치르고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고, 특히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는 이제 계약금이 20%거든요. 1억 이상의 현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약할 당시부터. 그리고 중도금 대출을 40% 받고 나머지 또 20%를 또 잔압을 해야 되고, 결국엔 또 잔금 대출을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정부에서 지금 담보대출 가지고 계속 지금 장난을 치고 있잖아요. 전에 뉴스에 다시 뭐 일부 풀겠다라고 했는데 상당히 좀 불안하죠. 그래서 어떤 자금 마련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정상적이라면은 뭐 입주할 때 입주 당시에 그 감정평가액으로 충분히 그 잔금을 치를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 입주 시세가 아니라 뭐 분양가로 담보가치를 잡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자금 마련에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단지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청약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청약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건 그냥 소형 저가주택 1호 또는 한 세대를 소유한 경우에 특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 구독자 중에서도 이걸 몰라가지고 전용면적 60평방미터 이하의 소형 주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공시가격으로 수도권이니까 1억 3천이 안 되는 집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시가격으로 1억 3천이라는 얘기는 시세로 2억 정도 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집을 갖고 계셨는데 계속 1주택 보유한 걸로 알고 있고 1주택 처분 조건으로 계속 청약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첨될 수가 없죠. 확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제가 좀 알려줘가지고 이번에 그 당첨이 됐습니다. 1순위로 해가지고 1순위 무주택으로 해서 이 규정을 제가 설명해 줬죠. 전용면적이 60평방미터 안 되고 공시가격이 1억 3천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청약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비수도권인 경우에는 이제 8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충청도라든가 뭐 수도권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그 공시가격 8천만 원 이하가 돼야 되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시고 청약에 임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모집 공고를 꼭 읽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중도금 대출인데요. 지금 이런 조항들이 이제 최근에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계약자는 법률의 변경 및 금융기관 정부 대책, 정부의 이제 그 대출 제한이죠. 금융시장의 변화, 대출기관의 규제 등에 따라서 사업주체의 중도금 대출 알선이 제한될 수 있다. 중도금 대출 알선이 제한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자기는 말했다 이거죠. 계약을 체결을 해야 하며 이러한 제한에도 불구하고 분양대금은 계약자 본인이 책임하에 조달해야 된다. 본인이 알아서 다 납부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계속 요즘에 모집 공고에 나타나고 있다. 예전에 없던 내용들인데, 그리고 본 아파트의 중도금 대출은 중도금 이자 후불제 조건이며, 이자를 시행사에서 납부하고 나중에 이제 후불제로 청구하는 거죠. 후불 이자로 총 분양대금의 40% 범위 내에서 사업 주체가 알선하는 대출 취급 기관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많이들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 또 대출을 규제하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 때문에 자금 계획을 잘 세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40%까지 나온다라는 걸 알고 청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